오늘 말씀 이사야서 1장 1절입니다. 이사야 1장 1절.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아멘. 오늘 또 이사야, 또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로 이어지는 선지서들을 우리가 쭉 살펴볼 생각입니다. 이사야의 배경은 1장 1절에서 말하듯 기본적으로 이제 유다, 남유다에게 국한된 메시지다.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 배경이 되는 그 시대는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까지 시대를 망라하는 시대다. 이 시기는 굉장히 국제 정세가 불안했던 시기입니다. 그런 불안한 시기 속에서 특히 이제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 어떤 정치 노선을 펴야 될지, 또 어떻게 이 난국과 또 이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지, 그런 절체절명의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기로에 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사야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적어놓고 큰 세 가지 그 구조를 가지고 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특별히 1장부터 39장까지 요 시기가 이사야가 살았던, 그리고 이사야가 직접 겪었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배경이 되는 거죠. 웃시야, 아하스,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요 시기까지, 유다가 이제 패망하기 전까지 이야기죠. 그런데 이제 40장부터 55장까지는 한 BC 605년, 한 대충 한 여러분들 기억하실 때 그냥 BC 600년 이렇게 그냥 기억하시면 되는데, 바벨론에 의해서 드디어 남유다가 패망을 하게 됩니다. 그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이 점령당하고, 그리고 다 성전이 무너지고 성벽이 다 무너지고, 그리고 1, 2, 3차로 페르시아로 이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그래서 포로기의 그 암울한 시기, 약 70년 동안의 이야기가 바로 40장에서 55장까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56장부터 66장까지가 이제 고레스가 고레스 칙령을 내리죠. 이게 BC 539년이에요. BC 539년에 이제 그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이 메다바사 그 연합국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이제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이제 1차, 2차, 3차로 포로귀환을 시키거든요. 그 시기에 있었던 이야기가 56장부터 66장까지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고 보면 이사야가 겪었던 그 암울했던 시기의 이야기, 뭐 더 암울한 시기가 포로기지만 1장부터 39장까지 이야기고 40장부터 나머지 66장까지는 예언인 거죠. 아직 이사야가 겪어보질 못할 그 예언을, 그 미래의 이야기를 내다본 거예요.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가 될 것이고, 근데 그 이후에 바벨론은 페르시아에서 멸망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고레스라는 사람이 와서 그 남유다를 다시 귀환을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제가 지금 말한 거를 그대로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제도 우리가 주일 설교 때 잠깐 얘기했지만 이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41장부터 39장까지는 이사야가 썼다고 믿고 나머지 40장부터는 후대 사람들이 역사를 다 겪고 난 다음에 포로기 이후 시대, 포로 이후 페르시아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사야 쓴 것처럼 덧붙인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런 거 하니? 너무 정확하게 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책을 쫙 펼쳐놓고 그냥 받아 적은 것처럼 이사야서가 나머지 나중에 뭐 그 페르시아의 고레스란 이름까지도 그대로 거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제1 이사야, 제2 이사야, 제3 이사야 이렇게 하면서 이 이사야 저작을 믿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이 늘 그래왔듯 하나님은 하나님이 먼저 선지자를 통해 묵시, 계시를 주시지 않고는 행하시지 않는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암울한 시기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회개를 촉구했고요. 그런데도 회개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당연히 하나님의 징계가 올 것이며 심판이 올 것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그 선포가 역사적으로 정말 실질적으로 바벨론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런데 궁극적으로 이사야가 하고 싶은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너희의 죄 때문에 징계하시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변개하거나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다. 너희들의 어떠함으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배은망덕한 남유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그 약속으로 인하여 반드시 너희들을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며 돌아와 하나님의 영화로운 나라가 세워지게 할 것인데, 그런데 더 나아가서 내가 세울 나라는 너희가 페르시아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다시 세울 것이지만 그 예루살렘이 아니야. 이거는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지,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주도면밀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속에서 성취되어지고 마침내 완성되어지는지를 너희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모형일 뿐이지, 궁극적으로 너희에게 세울 나라는 영원한 나라야. 이 세상의 어떠한 것으로 인하여 좌지우지 될 수 없는 하나님의 탄탄한 약속에 기반이 된 완성된 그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세울 것인데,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너의 실질적인 역사의 신실함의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뭘 바라보라는 겁니까? 그 나라를 바라봐야 되고, 그 나라를 세울 하나님의 왕, 하나님의 통치자, 하나님의 구원자가 올 거야. 그게 바로 이사야 전반에 깔려있는 내용인데, 그게 첫 번째는 이사야 7장 바로 임마누엘, 즉 처녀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사야 9장 그 한 아기가 있는데 그는 정사와 어깨에 정사와 그는 기묘자의 모사요, 그리고 전능한 하나님이시고 영존한 아버지시고, 그는 인간으로 태어나시지만 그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시니요. 그런데 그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신 그 메시아가 53장에 가서 죽임을 당하고 또 그가 십자가에 죽을 것이야를 분명히 인식하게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53장은 이제 어디에 속해 있는 장입니까? 아까 제가 설명했던 56장부터 66장까지는 바로 이제 포로 귀환 시대가 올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포로 시기에, 그 암울했던 포로 시기에 속해 있는 말씀인데, 그 메시아의 대속제물, 메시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좀 있으면 이제 56장부터 포로 귀환이 시작되고 다시 나라가 회복될 것임을. 그러니까 그 나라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너희들이 죄사함을 받고 너희들이 다시 하나님 백성답게 만들어지는 것은 너희들이 하는 게 아니고 바로 그 메시아의 죽음, 메시아의 희생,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대가지불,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그것이 되어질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사야의 큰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가장 큰 주제, 한마디로 이사야를 정리한다면 이사야서가 이제 그 얘기를 하는데, 이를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사야서의 핵심은 여호와의 열심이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열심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가능한 일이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이 일을 완성하실 수 있는 것이다. 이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바로 하나님의 열심, 이게 이사야서의 핵심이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이사야가 지금 환상을 받고 있는 이 전체적인 조망을 했고 받고 있는 그 시대에 이사야의 심정은 어땠을까? 어떤 마음으로 이런 메시지를 전했을까? 이거를 좀 상고하고 오늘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이 시대는 아수르라고 하는 그 큰 대형 제국이 있었던 시대였는데요. 그때는 아직 뭐 그 바벨론이 그렇게 막 이렇게 상승했던 시기가 아닙니다. 아수르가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시기에, 근데 아수르의 황제들이 이제 좀 그 똘똘한 황제들이 이제 나타나지 않고 좀 그 연약한 황제들이 치세를 하면서 약 75년 정도의 공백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75년 정도의 아수르가 막 정책이나 이런 걸 막 강력하게 펴지 못하는 시기가 딱 생기는 구간이 오거든요. 자, 그때가 약 뭐 BC 810년에서 750년 정도 사이인데, 어쨌든 이 이사야가 이제 그 계시를 받았던, 이사야가 이제 계시를 받고 부름을 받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던 시기가 740년 정도 되거든요. BC 740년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 앗수르의 공백기 동안에 그 주변에 이제 앗수르의 속국이었던 나라들이 이제 살만 나겠죠. 왜냐면 앗수르가 힘이 약해지니까. 그래서 그때 많은 나라들이 앗수르의 속국에서 막 벗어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막 독립을 쟁취하고 막 자기들의 자치적인 어떤 그 정책을 펴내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서로서로 부강했던 나라. 애굽도 그랬고 블레셋도 그랬고 그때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앗수르의 그런 공백기의 기회를 타서 굉장히 번영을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굉장한 안정기를 누리던 시기였어요. 자, 그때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누구였냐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그 여로보암 2세. 그러니까 여로보암 1세는 그 솔로몬에게 대항했다가 도망갔다가 르호보암 때 북이스라엘을 이제 그 건설한 사람이 이제 여로보암 1세고, 이제 지금 제가 말하는 사람은 여로보암 2세 때. 그리고 그때 이 남유다의 왕은 누구였냐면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는 웃시야입니다. 그죠? 웃시야. 아사랴라고도 기록되어 있는 이 웃시야 시대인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이때 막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남유다의 웃시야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뭐 이 둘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자신들이 잘해가지고 번영이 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신들이 정책을 잘 피고 자기들이 뭔가 열심히 뭔가 해가지고 지금 이런 부강함과 번영과 안정기를 누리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이런 왕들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이나 제사장들도 사실은 여로보암 하면 하여튼 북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하고 가장 화려한 시기였지만 가장 타락했던 시기였거든요. 남유다도 별반 다르지 않았고요. 자, 그런 시기였는데도 그냥 잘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말을 했냐면, 우리가 이렇게 잘 되고 이렇게 번영을 누리는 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걸 주는 거 아니냐, 이런 착각을 하고 있던 거죠. 이 번영주의라고 하는데, 번영주의가 그래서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되고 있으면 하나님 앞에 뭔가 영적으로도 잘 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안정기와 번영을 누리고 있는 거는 정치적으로 본다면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고요, 앗수르가 약해서입니다. 앗수르가 약했기 때문에 그들이 잘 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차원에서 본다면 하나님이 누구를 지금 붙들고 있는 겁니까? 앗수르를 짓누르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그 손을 놓기만 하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누리고 있었던 모든 안정과 번영은 순식간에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인내하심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상과 또 죄악과 탐욕을 채우는 것에 온 힘을 기울였던 것이죠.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포를 합니다. 특히 이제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 호세아와 아모스가 그때 이제 막 여로보암 시대 때, 요 시대 때, 번영의 시대 때 막 선포하는 거거든요. 바산의 암소들아, 아모스에 보면 이게 막 바산의 암소가 막 두룩두룩 살이 쪄가지고 막 토실토실한 암소들을 말하는데, 너희들은 바로 바산의 암소들과 같다. 너희들이 그렇게 지금 기름지고 번영이 있다고 하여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뭔가 잘 되고 있는 것처럼 의기양양하지만 니들은 가장 악한 시대다. 빨리 회개하라. 안 그러면 너희는 패망한다. 라고 호세아와 아모스가 그렇게 선포했는데, 호세아가 뭐라고까지 얘기했습니까? 그 고멜과 결혼하면서 그 선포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들은 그런 하나님을 떠나 너희들은 그렇게 음란한 여인과 같이 우상숭배에 쪄들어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너희들의 영적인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있는 그런 너희들은 이제 패망할 것이다. 호세아 아모스가 아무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변화가 없었죠. 왜? 너무 잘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이 너무 잘 풀려. 인생이 너무 즐거워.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을 일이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시기, 이사야가 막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를 받기 시작했던 그 시기의 문제가 바로 이랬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BC 745년 디글랏빌레셋, 이런 이름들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아수르의 디글랏빌레셋이라고 하는 강력한 통치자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똘똘한 통치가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행복은 끝난 거예요. 이때부터 압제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 강력한 통치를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제는 너무 위기예요. 근데 빨리 순복했어야 되는데 이게 자유를 막 만끽하다가 이제 아수르가 막 부강해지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는 거죠. 아, 저놈들이 또 우리를 침범하면 어떡하지? 빨리 우리가 수를 쓰자 해가지고 이 북이스라엘이 아람과 연합을 했습니다. 르신과 그 북이스라엘 베가와 연합을 해가지고 이제는 아수르를 막 대항하던 시기가 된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남유다는 항상 북이스라엘에게 쩔쩔매던 시대거든요. 남유다가 항상 북이스라엘에 비해서는 늘 약하고 또 가난하고 또 전쟁이 몇 번 일어났는데 전쟁만 했다면 남유다가 늘 졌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막 우리 연합하니까 니들 빨리 와가지고 아수르 같이 대항하자 막 그렇게 하는데, 이게 무슨 뭐 사이좋은 시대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남유다는 아수르도 싫지만 누구도 싫어요. 지금 북이스라엘과 아람 군대가 싫은 겁니다. 얘네가 연합해서 자꾸 우리를 쳐들어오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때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내가 아수르 편을 들까 아니 북이스라엘 편을 들까. 그런데 그때 왕이 누구냐? 바로 아하스 왕이죠.
아하스 왕이 앗수르 편을 들기로 결정하는 겁니다. 앗수르에게 기대어서 북이스라엘과 이 아람 군대의 연합국을 대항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이사야가 설명을 하는 것이죠. 앗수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이 절대 당신을 침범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아람 군대를 의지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해야 앗수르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앗수르는 나중에 북이스라엘을 칠 것이고, 그리고 그 앗수르가 당신 나라 남유다를 힘들게 할 것이다. 그러니 정치를 의지하지 마세요. 북이스라엘을 의지하지도 마시며 앗수르를 의지하지도 마시고 당신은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회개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앗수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정신 차리시고 회개하십시오. 근데 앗수르는 끝까지 그걸 어떻게 했어요? 거부한 것이죠. 그리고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과 아람 군대를 다 멸절시키고, 그리고 그렇다면 이 아하스는 앗수르에게 빨리 항복을 했으니까 앗수르가 잘 대우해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하스가 이 앗수르에게 여러 가지 막 조공도 주고 많은 걸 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앗수르는 그걸 다 받아가고, 다 받아간 다음에 나머지는 힘으로 빼앗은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악합니까? 그러니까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를 의지했을 때 그게 얼마나 큰 재앙으로 돌아오는지를 뼈저리게 느낀 왕이 바로 이 아하스 왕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하스의 아들이 바로 그 유명한 히스기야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히스기야 때까지 이 이사야가 살아있었던 거거든요. 히스기야는 반대였죠. 앗수르가 이제 막 아버지가 정책을 폈을 때 앗수르가 얼마나 남유다를 우습게 여기고 약탈을 하는 걸 봤으니까 이게 이 히스기야가 앗수르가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반 앗수르 정책을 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하여, 근데 문제는 앗수르 정책을 펴려면 히스기야가 누굴 의지하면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히스기야도 하나님을, 물론 이제 선왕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회개를 촉구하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왕이지만, 사실 초반의 정책은 뭐냐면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해서 애굽을 의지하고 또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의지하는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그게 나중에 이제 바벨론에 의하여 또 이제 남유다가 멸망하는 또 하나의 이제 문제를 일으키죠. 앗수르가 그 히스기야 바벨론에 사시오니까 막 병기 창고 다 열어가지고 보여주고 막 이런 일들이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사야는 아하스 왕에게 그리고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을 의존해라. 앗수르도 바벨론도 애굽도 너를 보호할 수 없다. 하나님만이 너를 보호할 수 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그 언약에 충실할 때 그 언약이 당신들을 보호할 겁니다. 근데 끊임없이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정치와 외교를 의지했을 때, 그래서 이사야는 선포하는 거죠. 그게 40장부터 55장까지 메시지인 겁니다. 당신들 멸망할 겁니다. 이스라엘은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유다는 멸망합니다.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나의 힘과 그 어떤 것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은 심령이 가난하게 하시고, 그리고 56장부터 66장까지 하나님은 약속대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킬 겁니다. 그때는 하나님만 의존하는 백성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으로 만드셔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게 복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입니다. 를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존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것을 의지하죠. 돈을 의지하고 힘을 의지하고 지식을 의지하고 자녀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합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복이지만 의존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존의 대상은 하나님이심을. 그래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늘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더 심령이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 붙잡을 수 있도록, 그게 복이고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이라는 것을 이사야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 우리를 마침내 심령이 가난하여 하나님을 찾는 참된 백성으로 만드실 것인데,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며, 그 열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열심인 것이죠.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심 그리고 사랑이 무엇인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 하나님을 더 의존하고 하나님을 쫓는 시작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사야를 묵상하며 하나님이 어떠한 은혜를 부어주시며 또 하나님이 어떠한 계획을 갖고 우리를 인도하시는지를 볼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다스리게 하시옵소서. 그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의존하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 우리를 성숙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외교와 정치, 우리의 어떠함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존하는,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